오늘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욥기서 일 장 사 절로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 욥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욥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사 절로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같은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세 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에 온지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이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였음이니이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탄이 곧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니라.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삶을 욥은 온전하게 드립니다. 혹시 죄를 범하였을까 하여, 혹시 마음으로 죄를 범한 것이 자녀에게 있을까 하여 아버지 앞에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던 가장 하나님을 두렵게 여겼던 경외하는 자 욥의 신앙을 본받기 원합니다. 그 욥에게도 어려움은 있습니다. 또 환난도 있습니다. 아버지, 원치 않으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나 아버지 앞에 온전하심을 입고 영광을 얻게 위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도 믿습니다. 아버지, 이 욥의 삶을 통하여 우리도 주님 앞에 온전히 서서 주님의 뜻 받들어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
욥은 물질도 너무나 많은 자였다라고 삼 절까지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온전한 자였고요. 그리고 욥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고요. 그 다음에 아들이 일곱이고 딸 셋이고요. 아주 다복한 자였습니다. 무엇 하나 부족함이 없었지요. 그런데 더 은혜였던 것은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세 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이제 욥의 아이, 아들들의 생일인 거예요. 그래서 그 생일이 되니까 그 생일을 축하하는데 아, 자기네 가족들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욥의 누이들 셋도 청해가지고 함께 음, 그 같이 이렇게 아, 자녀들 딸 셋도 함께 이렇게 불러가지고 잔치를 베푸는 것입니다. 아마도 욥은요, 주 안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형제애가 굉장히 두터웠던 것으로 보입니다. 부모님을 경외하는 것, 고, 어, 또 부모님을 정말 공손히 대하고 또 공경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형제간의 우애도 아주 돈독하고요. 그리고 서로의 기념일이 있으면은 축하해주는 그러한 아름다운 가정이었습니다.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들을 위해서 잔치상을 베풀고 또 이제 좋은 날을 통해 서로 기뻐하고 즐거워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는 이 욥이 어떻게 했느냐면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립니다. 그 번제를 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이렇게 기쁘게 즐겁게 행복하게 지냈는데 우리의 마음으로 보기에는 행위로는 지은 죄는 없지만 혹 마음으로 범죄한 것이 있지 않는가 해가지고요. 하나님 앞에 두려운 마음으로 번제 제단까지 내어 하나님 앞에 성결을 구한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부패한 것, 오직 부패한 것뿐이라고 했는데 이 욥은 사람의 죄성을 하나님 앞에 기억하고 성결케 하기를 위해서 아버지 앞에 늘 정말 자원하는 심령으로 섰던 것입니다. 육적으로나 영적으로나 무엇 하나 책잡을 것이 없는 자가 바로 욥이었습니다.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여러분, 우리가 겉과 속이 같다고 하는 사람이 있고 겉과 속이 다르다고 하는 사람이 있죠. 그런데 욥은 겉과 속이 같은 자였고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나 늘 같았던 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렇게 인정해 주시니 얼마나 복됩니까? 사람은 외모를 취하지만 하나님은 무엇을 보십니까? 중심을 보시는데 그 중심을 보시면서 인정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그 속과 겉을 다 인정받고 있는 자, 얼마나 복된 삶을 살고 있는 것일까요? 게다가 자녀들을 위해서 늘 희생적으로 사랑하면서 늘 자녀들의 필요한 것을 공급하는 좋은 아버지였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사 절에 보니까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그랬는데, 이 욥은 바로 이 자녀들에게 그러한 삶을 모범적으로 보였던 그랬던 아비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 보시기엔 다 귀하고 어여쁘셔서 자랑스럽게 여기는 그런 아들이었던 것입니다. 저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 만난 자요, 우리도 욥과 같이 살기를 원합니다. 겉과 속이 늘 같고요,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늘 하나님 보시기에 인정받는 자요, 또한 가정과 자녀들과 이웃들과 우리 친지들 앞에서는 늘 사랑으로 수고하고 애쓰는 자요, 그 어, 사랑과 은혜가 다 돈독한 자로서 늘 어디를 가든지 사랑이 충만하고 어디를 가든지 우애를 다지고 어디를 가든지 화목해하는 예수님과 같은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육 절부터 칠 절에 보니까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온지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여기서 하나님의 아들들은 천사들을 말할 것입니다. 많은 천사들이 싹 여호와 앞에 서요. 근데 누구도 여호와 앞에 섰느냐 하면 사탄도 여호와 앞에 섭니다. 그런데 이 사탄은 어떻게 말하고 있느냐? 어, 그들 가운데로 돌아왔는데 사탄에게 너 어디 갔다 왔느냐 말하고 말씀하시니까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해요. 이르되 땅을 두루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여러분, 사탄이 하는 일이에요. 어떻게 다닌다고요? 땅을 두루두루 다니다가 돌아 여기저기 다녀서 그렇게 왔다. 사탄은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아들들하고 사탄하고 하나님이 딱 구별 지으셨거든요. 여기서 사탄은 천사들 중에서도 타락한 천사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때요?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며 하나님의 뜻 받들어 주의 영을 따라 성령의 소욕으로 살아가는 천사들이 있는가 하면 아버지 앞에 배역하고 배도하는 그런 악한 영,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지 아니한 타락한 천사, 바로 사탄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탄은 실제 언제도 또 어, 어, 출현합니까? 에덴 동산에 뱀이 시험하는 모습 가운데도 이 사탄이 등장하죠. 이 사탄은 바로 뱀 속에 들어가서 활동했던 그러한 원흉 사탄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요한계시록도 분명히 말씀하고 계셔. 십이 장 구 절에 보면 그 사탄은 큰 용 옛 뱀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탄의 속 어, 실체는 바로 두루두루 다니는 자이며 하나님 앞에서 부복하는 자예요. 그런데 저가 하는 이 일은 바로 어, 세상을 두루 다니면서 탐지하는 거예요. 그리고 큰 용, 큰 뱀, 옛뱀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사탄인 것입니다. 이 사탄은 성경에 말하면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은 사탄은 뭐라고 말하면 거짓말쟁이라고 해요. 거짓의 아비라고 말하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하느냐 하면 이 사탄은요, 하나님을 대적하게 하고요, 하나님의 종들을 대적하게 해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할 때, 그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나아가려고 할 때 누가 대적했느냐? 바로 사탄이 대적했습니다. 또 어떻게 했죠? 어, 심지어는 마태복음 사 장에 보면 예수님을 시험하기까지 하는 것이 바로 사탄이 하는 일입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사람의 마음까지 혼미케 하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도 깨닫지도 못하게 하는 것이 사탄이 하는 일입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세상의 죄악과 잘못된 풍조와 아주 나쁜 유행들을 퍼뜨려서 아주 그것을 가지고 믿는 자들을 현혹하고 믿지 않는 자들을 구원받지 못하게 하는 것이 이 사탄이 하는 일입니다. 또 사탄은 어떤 일을 하느냐 하면 저 우는 사자와 같아서 삼킬 자를 두루 찾아다녀요. 바로 여기저기 두루 찾아다녔나이다 라는 것은 바로 뭐냐면 자기가 삼킬 자 무엇이 있는가 누가 있는가 하여 여기저기 시뻘건 눈을 해가지고 그렇게 돌아다니다가 왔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탄의 권세는 엄청나게 큽니다. 이 세상 임금이라고도 하고요, 세상의 신이라고도 하고요, 공중권세 잡은 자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온 세상에 악한 자 안에서 그렇게 역사하는 자입니다. 사탄의 말로는 무엇일까요? 마지막은 사탄은 바로 지옥불에 던져질 자라 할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 절에 보면 저희를 미혹하는 마귀가 무엇하는 마귀가요? 미혹하는 마귀예요. 사탄은 미혹하는 마귀라고도 합니다. 불과 유황못에 던지운다라고 예언되어 있습니다. 저의 말로 마지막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고 말 것입니다. 저 여러분, 우리는 누구하고 싸우는 것입니까? 바로 이 사탄, 악의 영들과 싸우는 싸움인 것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저 여러분, 예배를 드리는 이때도 다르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실 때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영 가운데에 사로잡혀서 주님을 구함에도 불구하고 그때도 사탄은 역사했습니다. 사탄은 나타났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정신을 차려 근신하여 깨어 있어야 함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예배 때도 절대 졸 수 없는 이유가 그거예요. 우리의 영 가운데 무엇하고 있기 때문에요? 두루 찾아다니고 있고 어찌됐든 사람의 영, 하나님의 성도들 안에 들어와 우리를 괴롭히고 죽이려고 하는 것이 저들이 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팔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요, 사탄에게 두루두루 찾은 게 어디예요? 세상 나라에 가서 싹 삼킬 자를 찾았단 말이에요. 뻔히 그 속을 들여다보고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 뭐라 그랬어요? 너 내 종 봤냐? 욥을 봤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고 나를 경외하는 자, 악에서 떠난 자는 이 세상에도 없다, 이렇게 자랑하세요. 우리 하나님이 보시기에 너무나 귀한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의롭다 할 만한 자인 거예요. 하나님이 평가하기에 너무나 아름다운 자인 거였습니다. 잠언서 십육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 어떤 길은 사람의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는 것은 얼마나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삶일까요? 악인의 길은 사망이죠. 그러면 욥의 길, 이렇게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자의 길은 어느 길일까요? 생명의 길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욥을 자랑함과 동시에 또 사탄은 뭐라고 하나님 앞에 말하느냐면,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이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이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욥의 신앙이 기복신앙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하나님을 믿으면 복을 주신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으면 복 주니까 저가 하나님을 섬긴 거지 별다른 거 아닙니다. 제가 진짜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 것은 아닙니다. 아니, 하나님이 하는 일마다 잘 되게 하셨지요. 자녀들도 다 복하게 해주셨지요. 아, 그 다음에 아, 저가 할 수 있게끔 여건을 다 만들어줬으니까 저가 저렇게 사는 거지요. 아이고, 여기 있는 물질 뺏어가십시오. 그러면 저는 아마 싹 바뀌어가지고 이러한 삶을 살 수도 없을 겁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사탄은요, 늘 물질 세계를 가지고 세상의 먹음직 보암직 탐스러운 것, 우리의 볼 것, 마실 것, 쓸 것, 그리고 우리가 오감으로 만족되어지는 그러한 낙, 기쁨, 즐거움을 가지고 이렇게 늘 시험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깨달을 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우리 믿는 자들도 간혹 이런 기복신앙에 매달려서 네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잘못했으니까 이렇게 하나님이 저주하신 거야. 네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잘하니까 복을 받는 거야. 물론 성경을 보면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삶을 마치 오늘 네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했으니까 하나님이 복 주신 거고, 야 봐라, 네 오늘 이런 식으로 했으니까 오늘 하나님이 치신 거야. 하나님 빼앗으신 거야. 가난한 건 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잘못됐기 때문이야. 이렇게 치부해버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믿음은요, 주셔도 혹 그리 아니하셔도 믿는 것이 믿음이거든요. 아파도 감사, 죽어도 감사, 먹고 마실 것이 있어도 감사, 먹고 마실 것이 없어도 감사. 이것이 진정한 신앙인이거든요. 그런데 어땠어요? 이 사탄은요, 아유 먹을 것 마실 것이 풍족하니까 이들이 이렇죠. 이것 뺏어가면 이들은 재미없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저 여러분, 물질의 복이 아니어도 그리 아니하신다 할지라도 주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먹든지 마시든지 죽든지 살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의 이름 때문에, 주님의 사랑 때문에, 주님이 나를 구원하신 대속의 은혜 때문에 감사하며 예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은 항상 그 우리가 순수한 신앙을 갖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하시기를 원하느냐? 바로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예수님 십자가 지고 쫓아가는 것이지, 우리가 예수님 만남과 동시에 아주 대박나고 아주 뭔가가 잘 나가지고 일사천리로 풀리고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 거기서부터 시험이 오는 거예요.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늘 주님 때문에 여호와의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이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은혜 때문에 감사하며 감격하고 그 온전한 신앙, 순수하고 신실하고 성결한 신앙을 가지고 주님을 믿어 의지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절 십이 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탄이 곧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니라. 아, 사탄이 말을 한단 말이에요. 아니, 물질 때문에 그래요. 그래? 그러면 네가 말하는 대로 내 사랑하는 욥이, 내가 인정하는 욥이, 온전한 욥이 실제로 나를 떠나고 나를 경외하지 않는가 보자. 그러면 저의 생명은 건들지 말아라. 저의 몸은 건들지 말아라. 그리고 그 외의 것, 저에게 내가 준 것, 베풀어 준 것은 너에게 맡긴다. 그러면 네 소견대로 한번 해봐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믿는 자에게도 하나님이 주시는 징계가 있다고 했습니다. 바로 하나님은 징계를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자도 아니고 시험 주시기를 좋아하시는 하나님도 아니고 시험을 주신 이도 아니십니다. 가만히 보면 우리가 세상 풍조를 만나면서 시험을 만나는 거죠. 여러분, 사실 욥이 시험을 만났다고 하지만 욥은 시험을 만난 자가 아니에요. 시험 만났다는 것은요, 그 시험이 시험돼야 말이죠. 그런데 욥은 시험이 시험이 아닌 거예요. 답을 알았어요. 우리가 욥을 통하여 깨달을 것은 바로 뭐냐면, 우리가 어떠한 시험을 세상에 갖다 줘도요, 우리가 그대로 그 자리에 서 있는데요. 우리가 흔들리질 않는데요. 그리고 어떠한 상황 속에도 움직이지 아니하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 아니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는데요. 그것이 어떻게 시험이 되겠어요? 어, 참 기이하네. 이런 일을 만나기도 하네. 아유, 내가 그동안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가 컸구나. 야, 내가 그동안, 그동안 누렸던 게 너무나 컸구나. 야, 하나님의 베푸셨던 것이 너무 크구나. 욥이 고백한 것 중에 가장 위대한 고백이 무엇입니까? 주신 이도 여호와요, 취하신 이도 여호와시니 아버지여 뜻대로 하옵소서. 저 여러분, 이것이 가장 큰 은혜의 사람 아닐까요? 저 여러분, 오늘 만나는 욥의 고난이 이제 시작되게 되는데 욥처럼 하나님 인정하심을 받고 하나님께서 자랑할 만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오직 주님 안에서 평안하며 오직 주님만을 구하고 범죄하지 않기를 위하여 늘 주께 기도하고 번제를 드리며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썼던 자, 하나님만 사모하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했던 이 욥의 삶을 봅니다. 우리도 주님 주신 은혜 안에서 끝까지 유일하신 주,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이리저리 떠돌아다니며 아버지 삼킬 자를 두루 찾아다니는 사탄 원수마귀의 어떤 계계에도 넘어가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물질 세계와 가지고 있는 것 가지고 흔들며 우리의 믿음을 흔들어 놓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치우치지 아니하며 오직 주만 바라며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선 자들입니다. 새벽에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 주님을 부릅니다. 간구하는 모든 기도가 상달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신과 종됨을 아버지 늘 체험하는 하루하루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귀하신 받들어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